무비스님의 법화경 법문, 이것이 법화경이다. 제십칠 강 살아있는 생명의 본래 의무는 끊임없이 성장하는 일이다. 존재의 실상. 법화경은 모든 존재의 실상을 밝히는 가르침입니다. 존재의 실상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을 위시해서 천지 만물 삼라만상 모든 것의 진실한 모습을 말합니다. 사람만 생각해봐도 사람에게는 육신이 있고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알려면 육신의 실상도 정확하게 알아야 하고 마음의 실상도 역시 정확하게 알아야 합니다. 법화경에서는 이 실상에 대해 간단히 두 가지 입장으로 이야기합니다. 역사적 차원과 궁극적 차원입니다. 전통적으로는 역사적 차원을 적문, 궁극적 차원을 본문이라고 합니다. 부처님 역시 적불이 있고 본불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깨달음의 경계를 동등하게 갖추고 있습니다. 석가모니 부처님도 깨닫기 이전에 본래 부처였지만 깨달음이라고 하는 그 순간을 통해서 비로소 부처가 되었습니다. 본래 가지고 있는 깨달음을 본각이라고 한다면 석가모니 부처님이 삼십오 세에 비로소 깨달았다고 하는 것은 시각이라고 표현합니다. 우리도 본래는 부처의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법화경을 통해서 알거나 육조 스님처럼 금강경을 통해서 알거나 구지화상처럼 손가락 하나 세우는 모습이나 가섭존자처럼 꽃 한 송이 든 모습을 보고 빙그레 웃어서 아는 시각의 차원이 있습니다. 이것을 역사적인 차원, 현상적인 차원, 적불이며 자취로서의 차원이라고 합니다. 모든 존재가 이런 양면성을 가집니다. 풀 한 포기 역시 그렇습니다. 풀은 봄이 되어 비로소 돋았다고 하지만 그 본래적인 성질은 이미 수억만 년 전부터 가지고 있었습니다. 풀이 가지고 있는 지수화풍은 올 봄에 처음 생긴 것이 아닙니다. 지수화풍의 역사는 수천 수만 년 전에 있었던 본래의 존재였습니다. 풀 한 포기에서부터 우리들 자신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부처님에 이르기까지 모든 존재가 본래적인 면과 현상적인 면이라고 하는 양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존재의 실상을 알려면 양면을 치우치지 않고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이 중도적으로 바르게 보는 것이고 중도적으로 보는 것이 존재의 실상을 바르게 보는 것입니다.
새로 만들 수 없고 완전히 없앨 수도 없다. 세상에는 불가사의한 면이 두 가지 있습니다. 하나는 그 어떤 것도 새로 만들어낼 수 없다는 것이고 또 하나는 그 어떤 것도 완전히 없앨 수 없다는 것입니다. 현대적인 교육을 받은 사람에게는 이런 말이 이해하기 어려운 말이 아닙니다. 우리가 쓰고 있는 스마트폰은 얼마나 새로운 것입니까? 하지만 그것의 본질은 처음부터 있었습니다. 어떤 과학적인 기술에 의해 여러 가지로 분리하고 조합하는 과정을 통해서 그 모양과 얼굴을 조금 바꿨을 뿐입니다. 우리는 알고 보면 유구한 세월 동안 숱한 얼굴을 바꾸어서 이 세상에 이렇게 오고 가고 또 가고 옵니다. 법화경의 화석유품 처음에는 대통지승불이라고 하는 부처님이 등장합니다. 오랜 세월 전부터 있어왔던 부처님이라고 이 부처님의 살아온 역사를 이야기하고 끝 끝에 가서는 그분에게 열여섯 왕자가 있었다고 이야기합니다. 대통지승불이 출가하기 전에 열여섯 왕자가 있었는데 부왕이 출가했다는 소리를 듣고 그들 모두 따라서 출가를 합니다. 그 중에 열여섯 번째 왕자는 오늘날 석가모니 부처님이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유구한 세월 동안 얼굴이나 형태나 모양을 수천만 번 바꿔가면서 오늘날까지 흘러오고 있습니다. 그러한 내용을 화석유품 전편에서 배웠습니다. 깊고 오묘한 경전의 구성. 우리는 오랜 세월 수천만 번 얼굴을 바꾸고 형태를 바꾸면서 살아왔습니다. 대통지승불의 이야기를 화석유품 전반에서 한 것은 그 사실을 이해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우리의 삶이 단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심지어 성별까지 바꿔가면서 승려와 속인을 바꿔가면서 수천수만 번의 변모를 겪으며 이 길고 긴 세월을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은 말처럼 간단히 가슴에 와닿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대통지승불의 장황한 이야기를 이끌어다가 소개를 하고는 이제 비로소 화석유라고 하는 변화해 만든 성 이야기를 합니다. 마법의 성에 대한 설화와 같은 이야기와 대통지승불 이야기는 전혀 다른 이야기인데 왜 이렇게 한 품 안에 갖다 놓았을까 하는 의문이 화석유품 후반부에 와서 비로소 풀립니다. 경전의 구성과 내용이 이처럼 오묘하고 깊습니다. 특히 법화경의 깊이는 범인으로서는 제대로 짐작하기도 어렵습니다. 깨달으신 분들의 차원은 보통 범부의 차원과는 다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오십 세나 육십 세가 된 어른들이 사업을 한다든지 일을 구상하면 유치원생들은 그 일을 짐작도 할 수 없습니다.
사람을 두고도 이렇게 차원이 다른데 깨달은 분들의 가르침인 경전의 오묘하고 깊은 이치는 아무리 궁리를 해도 다 알 수 없습니다. 인연을 말하다. 여러 비구들이여, 내가 이제 그대들에게 말하노라. 저 부처님의 제자 십육 사미들이 지금 모두 최상의 깨달음을 얻고 현재 시방국토에서 법을 설하고 한량없는 백천만억 보살들과 성문들이 권속이 되어 있느니라. 법화경 화성유품 삼에서 지나간 옛적 한량없고 그지없고 불가사의한 아승지겁 전에 부처님이 계셨으니 이름이 대통지승여래이고 이 부처님의 수명은 오백사십만억 나유타겁입니다. 이 부처님은 처음 도량에 앉아서 마군들을 깨뜨리고 최상의 깨달음을 얻게 되었으나 십겁이 지나도록 가부좌를 틀고 앉아서 동하지 않았고 불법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천신들이 십소겁 동안 이 부처님에게 향기로운 바람을 불어서 시든 꽃을 날리고 새꽃을 쉬지 않고 공양하였고 사천왕들은 북을 치고 다른 하늘에서는 풍류를 연주하며 공양하였습니다. 이 부처님에게는 출가 전에 십육 왕자가 있었고 이 왕자들의 조부와 여러 천신과 부왕이 부처님께 법을 청하였습니다. 마침내 부처님께서 말씀을 시작하였는데 당신이 깨닫고 나자 세계가 진동하고 캄캄한 곳이 모두 밝아져서 중생들이 서로 보고 말하기를 이곳에 홀연히 중생들이 생겼다고 말하였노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 청중이 법을 청할 때마다 대통지승불이 법문을 굴리셨습니다. 법문의 내용은 석가모니 부처님이 설하시, 설하신 것과 같습니다. 이 법문을 들은 십육 왕자가 모두 출가하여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이어서 십육 왕자가 각각 어느 불국토에서 어떤 부처님이 되었는지가 상세히 나오고 마지막에 열여섯 번째 부처님에 대해서 나옵니다. 제십육은 나 석가모니 불이니 사바세계에서 최상의 깨달음을 이루었느니라. 십육 왕자 중에 마지막 왕자는 아버지 대통지승불이 팔만 사천 겁의 삼매에 들어있는 동안 석가모니 불이 되어서 법화경을 설했습니다. 이분이 우리들의 스승이신 석가모니 불입니다.
이러한 내용에 있어서 우리도 경전을 쓴다면 이렇게 옛 인연과 길고 긴 역사 속에 일원으로 살아온 것을 상기하면서 오늘 우리가 봉은사 법왕루에 앉아 법화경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라고 마저 쓸 수가 있습니다. 궁극적 차원과 역사적 차원을 함께 하면서 긴 세월 속에 우리는 무수히 얼굴을 바꿔가면서 이렇게 변모해 왔습니다. 화성의 비유. 화성의 비유를 다 같이 읽겠습니다. 비유컨대 마치 오백 유순이나 되는 험난한 길에 인적마저 끊어진 무서운 곳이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지나서 보물이 있는 곳으로 가고자 하였느니라. 이때 한 인소라는 이가 총명하고 지혜가 많고 이 험한 길에 통하고 막힌 형편을 잘 알아서 여러 사람들을 데리고 이 험난한 길을 통과하고 있었느니라. 데리고 가는 사람들이 중도에서 물러갈 마음이 생겨 인소라는 사람에게 말하였느니라. 우리들이 극도로 피로하고 또 무서워서 다시 더 나아갈 수 없고 앞길은 아직도 매우 머니 이제 그만 되돌아갈까 합니다. 인소라는 이가 방편이 많아서 이렇게 생각하였느니라. 참으로 애석하구나. 이 사람들은 어찌하여 큰 보물을 구하지 않고 물러가려 하는가. 이렇게 생각하고는 방편으로서 험난한 길에서 삼백 유순을 지나서 한 마을을 변화하여 만들어 놓고 여러 사람들에게 말하였느니라. 그대들은 무서워하지 말고 되돌아가지도 말라. 저기 큰 마을이 있으니 그 안에서 마음대로 즐길 수 있으리라. 만약 저 마을에 들어가면 편안히 살 수도 있고 앞으로 더 나아가면 보물이 있는 곳에도 갈 수가 있으리라. 이때에 피로해 있던 사람들이 매우 기뻐하며 처음 보는 일이라고 찬탄하였느니라. 우리가 이제는 험한 길을 벗어나서 편안함을 얻었노라. 이리하여 여러 사람들은 변화하여 만든 마을에 들어가서 이미 지나왔다는 생각을 했고 편안하다는 생각을 하였느니라. 이때 인소라는 사람은 이 사람들이 잘 쉬어서 더 이상 피로하지 않은 줄을 알고는 변화하여 만든 마을을 없애버리고 여러 사람들에게 말하였느니라. 그대들은 앞으로 나아가자. 보물이 있는 곳이 멀지 않다. 아까 있던 마을은 내가 조작하여 만든 것이다. 임시로 쉬어가기로 위한 것이었다. 법화경 화성유품 삼십사, 삼십오. 이 간단한 이야기 속에 많고 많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삼백 유순이나 되는 멀고 먼 험난한 길을 우리는 무엇을 찾기 위해서 걸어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참으로 오랜 세월 여기까지 오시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이제 잠깐 쉬어갑시다. 쉬는 곳도 봉은사 같은 유서 깊은 사찰의 법왕루에서 법화경을 앞에 놓고 쉬는 것입니다. 이러한 쉼이야말로 참으로 제대로 쉬는 것이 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서 한순간이라도 마음을 편안히 가질 수 있다면 그것이 가장 편안한 휴식입니다. 법화경을 다 이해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그 중에 다만 한 대목이라도 이해하면서 이렇게 멀고 먼 험난한 인생길에서 한 시간이라도 쉰다고 하는 것은 참으로 근사한 일입니다. 그렇지만 쉬었으니 이제 일어납시다. 저 앞에 있는 우리가 처음에 목표했던 보물산을 향해서 다시 나아가자는 내용이 곧이어 나옵니다. 생명의 의무. 지금 봄이 와서 산천초목에 전부 움이 트고 꽃이 핍니다. 큰 풀이든 작은 풀이든 큰 나무든 작은 나무든 서로 성장하려고 몸부림을 치면서 저렇게 꿈틀대고 있습니다. 초목들도 저렇게 움직이고 있지 않습니까? 살아있는 생명의 실상, 살아있는 생명의 본래 임무는 한순간도 쉬지 않고 성장하는 일입니다. 식물이 끊임없이 물을 빨아들이고 태양빛을 받아서 성장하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듯이 사람도 살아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끊임없이 성장하고 변화하고 발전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에 그 의무가 있습니다. 이것이 화성유품의 교훈입니다. 물론 그렇게 하는 것은 피곤합니다. 피곤하면 부처님께서 변화하여 만든 도시에서 피로가 풀릴 때까지 쉬다가 거기에 머물지 말고 다시 또 앞을 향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러한 화성유품의 교훈은 참으로 봄이라고 하는 이 계절에 잘 맞는 내용입니다. 중도적인 안목. 나이가 들었다 하더라도 나이를 인정하지 않는 것이 불교적 안목입니다. 불교적 안목으로 본다면 아무리 어린 아이라고 해도 그가 과거 생에 우리의 부모였을 수 있고 우리의 스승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어리다고 무시할 수 없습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내가 나이 든 사람인데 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늙은 얼굴, 젊은 얼굴, 남자 얼굴, 여자 얼굴로 잠깐씩 배역을 바꾸어가며 여기에 있을 뿐입니다. 불교의 안목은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중도적으로 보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든 사람은 나이 든 사람으로 대접하되 영원히 나이를 먹지 않는 나이와 관계없는 그 사람의 참생명에 대해서도 이해를 해야 합니다. 어린아이는 어린아이로 취급하면서도 그 어린아이의 영원히 어리지 않은 참생명의 실상을 제대로 이해해야 합니다. 그것이 중도적인 바른 안목입니다.
중도적인 입장에서 볼 때 우리는 영원을 살고 있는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끊임없이 성장하고 발전하고 앞으로 나아가라는 것이 이 화성육품에서 말하고자 하는 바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아등바등 공부하여 시험을 쳐서 취직이 되었는데 취직이 되었다고 자리에 머물러 있다면 일 년 안에 도태되고 맙니다. 시대 변화와 발전에 발맞추어 스스로 변화하고 발전하며 끊임없이 연구하고 노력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생명의 본령. 평생 교육이라는 말이 근래에 자주 쓰입니다. 모든 사람은 살아있는 존재의 의무로서 나이가 칠십, 팔십, 구십 세가 되었더라도 끊임없이 정진하고 노력하고 변화하고 발전해야 합니다. 그러다가 피곤하면 이 화성의 비유처럼 잠깐 쉬었다 갈 수 있으나 성공했다고 해서 성공한 그 자리에 머물러 있다면 그 사람의 성공은 성공이 아닙니다. 예전 천구백육십 년대나 칠십 년대 교수들은 강의 노트 하나로 몇 년을 버텨도 밥은 먹고 살았지만 이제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살아서 숨을 쉬는 한 우리는 끊임없이 성장하고 발전하고 공부해야 합니다. 불교식으로 표현하면 정진해야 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가지고 하든 간에 열심히 정진해야 합니다. 전셋집에 살다가 이십 평이나 삼십 평짜리 자기 아파트로 마련, 자기 아파트라도 마련하려면 잠깐은 아이고 소원 풀었네 이제 됐다고 하지만 한 달쯤 지나면 남의 집이 보입니다. 더 나은 아파트가 보이면서 새로 장만한 자기 집이 별로 매력이 없어 보입니다. 그것이 사실은 옳은 마음입니다. 끊임없이 성장하고 발전하게 되어 있는 것이 살아있는 생명의 본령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마음을 욕심으로 표현해서 비판하는 입장이 있지만 천만의 말씀입니다. 보다 높은 곳을 향하여 눈을 돌릴 줄 알아야 살아있는 사람입니다. 화성이라고 하는 것은 임시방편으로 만들어서 잠깐 쉬었다 가는 곳일 뿐입니다. 거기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고 아파트를 한 채 사고 두 채 사고 백 평, 이백 평짜리를 사라는 것이 아닙니다. 어디까지나 비유이고요. 여기에 있는 분들이 그런 말의 깊은 뜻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아니겠지만 혹 또 그렇게 이해할까 염려되어 드리는 말씀입니다. 성불도 끝이 아니다. 한 생각 더 돌이켜보면 불교에서의 성불 역시 조작해서 만들어 놓은 잠깐 쉬었다 가는 곳입니다. 나의 성불 다음에는 다른 사람의 성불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보살의 성불은 내가 깨닫고 남도 깨닫게 해주는 것입니다. 중생무변 서원도, 중생이 아무리 많다 하더라도 맹세코 내가 건지리라 라는 말이 거기에서 나온 것입니다. 내가 성불했다 하더라도 또 다른 사람의 성불을 위해서 부단히 노력해야 하는 것이죠.
불교는 변화의 종교입니다. 변화의 이치를 가르치는 종교입니다. 사람의 본질은 변함이 없지만 현상은 끊임없이 변화합니다. 현상으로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 변화에 맞추어 끊임없이 스스로 변화하고 발전하고 성장해야 합니다. 삶의 모든 자리는 쉬어가는 화성일 뿐이다. 석가모니 부처님은 태자 출신으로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대다수 사람들의 인생 목표는 태자와 같이 호화로운 생활을 하는 데 있는데 싯다르타 태자는 그 자리가 마지막으로 원하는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보다 높은 차원의 삶을 위해서 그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출가하였습니다. 출가 후 갖은 고생을 하고 그야말로 뼈만 남은 고행상, 고해상, 고행상도 우리에게 보여주나 고행도 다가 아니었습니다. 고행 또한 조작해서 만든 잠깐 쉬어가는 곳일 뿐이었습니다. 싯다르타 태자는 육 년의 고행 끝에 깨달음을 성취했습니다. 우리는 흔히 깨달음을 종착역이라고 하지만 부처님에게는 깨달음 또한 조작해서 만든 성일 뿐이었습니다. 깨닫고 난 후에 부처님은 베나레스로 갑니다. 저는 부처님이 오비구를 찾아서 베나레스에 갔다고 보지 않습니다. 자신의 깨달음에 대해서 부처님은 의심하지 않았지만 많은 중생들에게 공증을 받아야 종교인으로서 성인으로서 행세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베나레스에 가서 인증을 받기로 한 것입니다. 베나레스, 바라나시라고 하는 이곳은 당시 인도에서 내로라 하는 철인과 종교가 소위 깨달았다고 하는 도인들이 다 모이는 곳이었습니다. 그 도시에 모인 깨달은 사람들이 서로 대화를 통해서 자기의 공부를 점검하고 다른 사람의 공부를 바로잡아주는 것이 보통의 관습이었습니다. 석가모니 역시 많은 성자들에게 자신을 한번 점검받기 위해 그 도시로 갔는데 마침 그곳에 오비구가 먼저 와 있었을 뿐입니다. 그러나 그 역시 다가 아닙니다. 베나레스에서 깨달음을 점검받은 것 또한 잠깐 쉬어가는 마법의 성일 뿐이었습니다. 깨달음을 인증받고 나서 부처님은 끊임없이 중생을 제도하러 나섰습니다. 부처님의 중생 제도는 열반을 하는 마지막 순간까지 계속되었지만 끝내 다 제도하지 못하고 가셨습니다. 그러면서도 중생을 제도하는 많은 방법을 우리에게 남겨두셨습니다. 뛰어난 경전으로 나를 대신해서 많은 중생들을 제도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이와 같이 석가모니 부처님 한 분의 역사를 통해서 보더라도 생명이 해야 하는 일은 끝이 없습니다. 끊임없이 변화하고 발전하고 성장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만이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사람의 백년도 멀고 먼 인생입니다. 그런데 불교적 안목으로는 대통지승불의 이야기에서 보았듯이 우리는 수많은 얼굴을 바꿔가면서 수없이 길고 긴 세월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멀고 먼 인생 여정과 끝없는 인연을 마음 깊이 새기면서 늘 바람직한 방향으로 변화하고 발전하고 성장할 뿐입니다. 마법의 성은 어정쩡한 중간 지점입니다. 부처님의 출가나 육 년 고행이나 깨달음이나 베나레스에서 당신의 깨달음을 점검받는 것 역시 어정쩡한 중간 지점일 뿐입니다. 석가모니 부처님은 끊임없이 중생제도를 하면서 팔십 생애를 열심히 살다 가셨습니다. 살아있는 모든 존재의 특성이 그렇게 살도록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살아있는 모든 존재의 특성이 그렇게 살도록 되어 있기 때문이라 있기 때문입니다. 봄이라고 하는 만물이 생장하는 이 계절을 보면서 우리는 살아있는 존재의 특성은 성장하고 변화하고 발전하고 개혁하고 정진하는 것임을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소나무처럼 천지 만물도 그렇지만 살아있는 사람이라면 뭔가를 위해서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노력하고 발전하고 끊임없이 변화하고 성장하는 특성을 가집니다. 이 특성을 잘 살려야지 그렇지 못하면 그 순간 바로 죽은 사람이 됩니다. 죽은 것은 변화가 없고 발전하지 못합니다. 죽은 후에는 변화니 발전이니 하는 것을 따질 수도 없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우리는 내가 이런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겠구나라고 길을 바르게 잡고 살아가는데 유익한 길잡이로 삼아야 합니다. 인간 개개인의 삶을 중심으로 생각해보면 학업의 문제라든지 산업이나 농업이나 상업이나 어업의 생활에 있어서 심지어 도둑이나 사기꾼까지 모든 사람들이 바라는 바는 각자 많습니다. 그런데 바람직한 길을 향해서 노력을 쏟아야 참으로 보람있고 뜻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세상이 어지러워지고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줍니다. 우리가 다른 곳에 가서 나 자신을 변화시킬 수도 있지만 굳이 법당의 부처님 앞에 와서 나의 성장과 발전을 도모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인생길에서 올바른 방향으로 취사선택을 잘하기 위해서입니다.
인생길을 바르게 가는 사람이 많아야 세상이 달라집니다. 큰 소나무 사이에 있는 칡넝쿨은 소나무를 타고 올라가기 때문에 하늘로 곧고 바르게 올라갑니다. 칡넝쿨과 같이 옆으로 땅으로 기어가려는 존재가 설사 많다 하더라도 그들도 또한 바르게 성장하려는 소나무 덕분에 곧게 올라갈 수 있는 것입니다. 성인의 가르침을 통해서 바르게 노력하고 바르게 살려는 사람이 많을수록 주변의 칡넝쿨과 같은 사람도 다 같이 바르게 살게 됩니다. 종교인의 역할이 그것입니다. 특히 불교인은 마치 저 숲의 소나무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 소나무를 통해서 다른 잡목들이 쭉쭉 곧게 뻗어가는 것입니다. 세상을 살펴보면 험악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어떻게 그런 사람이 있는가 싶을 정도로 안타까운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서 그런 사람들 또한 바르게 성장하는 사람들 틈에 있으면서 그 삶을 교정하게 될 것이라는 꿈을 가지게 됩니다. 화석유품의 교훈. 마치 저 인소라는 사람이 쉬어가기 위하여 조작하여 만든 마을과 같으니라. 이미 편히 쉰 것을 알면 다시 말하기를 보물이 있는 곳을 멀지 아니하고 이 마을은 실제하는 것이 아니니라. 내가 조작하여 만든 것이니라 라고 하느니라. 화석유품은 중간에 쉬었다 가도록 부처님이 허락한 쉼터입니다. 그러나 잠깐 쉬었다 가는 쉼터일 뿐입니다. 더 나은 내 삶의 발전을 위해서 나에게 보탬이 되는 노력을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이것이 화석유품의 교훈입니다.